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친절한 피터오빠입니다. 되게 오랜만이죠. 여러분 이제 막 날씨도 더워지고 여름이고 그래서 밖에 나가고 싶지도 않고 꿈차가기도 싫고 또는 사무실에 에어컨 빵빵하니까 사무실에 계속 앉아있고 이러고만 싶으신 건 아니시죠? 근데 이렇게 너무 오래 앉아있고 너무 오래 활동을 하지 않다 보면 혹시 여러분들 그 요추 전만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체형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랑 한 번 정도는 들어보셨을 말인데, 요추 전만이라고 하는 건 다른 말로 빗대어서 오리궁둥이라는 뜻이에요. 오리궁둥이가 왜 생기는지 혹시 아시나요? 아, 여러분 요추 전만이라는 게 요런, 요런 패턴을 보고 요추 전만이라고 그래요. 원래는 요거는 정상적인 허리의 모양인데 노멀 스파인이라고, normal lumbar spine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정상적인 허리의 커브인데 여기서 lumbar가 이제 lordosis, 요추가 이렇게 앞으로 꺾이는 거, 요런 현상을 이제 lordosis라고 그래요. 그렇게 해서 이 여기 요렇게 연결되어 있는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장요근이 바로 이 근육이에요. 이 근육인데 장요근이라는 근육은 허, 십이 번 흉추랑 그리고 일 번에서 오 번에 붙어져서 내려오는 요근, 요근이라는 근육, 요근은 바로 요겁니다. 요근이라는 근육과 여기 있는 장골근이 이제 합쳐져서 여기 대퇴골 소전자에 와서 붙는 게 장요근이라는 근육인데, 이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단축이 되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이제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오리궁둥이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냐면, 자 보세요. 원래 이제 기본 좀 가까이 가서, 원래는 이제 기본 허리의 포지션이 이렇게 돼 있는데 과도하게 허리가 이렇게 앞으로 젖혀지면서 엉덩이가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게 허리에 기본적으로 긴장감이 엄청 많이 형성이 돼요. 그러면서 이제 요추 전만이 생기는 거고, 그렇게 되면서 걸을 때 여기 고관절이 이렇게 다 잘 안 펴지시는 분들, 요게 이제 고관절 완벽하게 잘 안 펴져서 이제 허리의 통증이 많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허리 통증뿐만이 아니라 골반도 부정렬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통증이 여러 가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오늘은 이 장요근에 대한 스트레칭을 집에서 하는 버전이랑 그리고 사무실에서 하는 버전, 이렇게 두 가지 가르쳐 드리니까 잘 보세요. 아시겠죠? 자, 넘어가 볼게요. 그럼 이제 사무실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보세요. 앞쪽 다리는, 한쪽 다리는 이렇게 앞으로 내미시고 한쪽 다리는 이렇게 뒤로 뻗는데, 뻗었을 때 이 발이 이쪽 내 몸의 옆쪽을 보일 수 있게, 몸에, 몸이랑 이렇게 같이 시선 쪽 정면을 보게 하는 게 아니라 옆쪽을 보게 해주세요. 옆쪽 보게 해서 골반이 틀어지면 안 되고 골반 정면, 이 상태에서 허리, 허리 똑같아요. 얘도 이렇게 꺾인 상태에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거를 배에 힘줘서 골반을 좀 더 이렇게 정렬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여기 앞쪽에 있는 근육이 쭉 당기셔야 돼요. 이쪽에 허벅지 제일 위쪽이라고 생각하면 좀 편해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골반을 아래로 눌러주듯이 쭉 릴리즈 시켜주세요. 처음에 자세 잡기가 어렵다 그러면, 중심 잡기가 어렵다 그러면 옆에 뭐 하나 이렇게 받쳐두고 그대로 쭉 늘려주세요. 여기, 여기 있는 근육이 늘어나야 돼요. 여기 허리에서부터 이렇게 골반 앞쪽에 요 허벅지뼈 위쪽까지 이렇게 쭉 늘어난다는 느낌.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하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이쪽 발은 반대쪽 바깥쪽 보여주고 이쪽은 정면, 골반 틀어지지 않게 정면 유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쭉 허리 안 젖혀지게 그대로 스트레칭. 요거 삼십 초. 자, 이거 하고 나서 이제 집에서 하는 버전, 집에서 하는 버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자, 집에서 하는 버전도 너무 간단해요. 자, 한쪽 다리 아까랑 비슷한 맥락이에요. 한쪽 다리 앞으로 뻗고 이번엔 뒤쪽 다리 이렇게 뒤쪽으로 뻗을게요. 내 발 이번엔 눕히고요. 발 그냥 이번에는 그냥 일직선으로 쭉 뻗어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하실 때 무릎 아프다 그러면 여기 밑에다가 수건이나 매트 깔고 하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똑같아요. 허리 젖혀지면 안 돼요. 허리 잡아주고 그대로 골반을 앞쪽으로 늘린다, 앞쪽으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눌러주세요. 쭉 그대로 여기 늘어나요. 똑같이. 키 커져야 돼. 키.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키가 위로 이렇게 쭉 커져야 돼. 그래야 여기가 더 많이 늘어나요. 허리 젖혀지지 않게. 요대로 삼십 초. 아시겠죠? 되게 간단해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장요근 스트레칭을 좀 알아봤어요. 자, 이제부터 스트레칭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계속 가르쳐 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은 이거 해보시고 다들 건강한 허리, 예쁜 골반, 안녕!